안녕하세요. 시인과 대화로 갑니다의 이대경입니다. 오늘은 계동피자 시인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계동피자 시 작가 김마틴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시 낭송 좀 부탁드릴게요.
피자가게 사장님, 피자를 화덕에 구우면서 용암 근처에 요리하는 듯 등이 계속 뜨거운 사장님, 만든 음식이 너무 맛있어서 자랑스러운 사장님, 물어보기도 전에 맛있다고 칭찬해주는 손님을 좋아하는 사장님, 외국인 관객들 뿐만 아니라 우리 학생들도 배려하는 사장님, 요즘은 코로나로 인해 힘드신 점이 많이 생긴 사장님, 계동피자와 12년 동안 함께하신 사장님, 항상 응원해요.
와, 이렇게 좋은 시는 처음인 것 같네요. 시에 대해 소개 좀 해주실 수 있나요?
네, 제 시는 계동피자 사장님에 대한 시입니다. 또한 이 주제를 선정한 이유는 계동피자 사장님이랑 인터뷰를 하면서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드셨는데도 손님을 위해 최선을 다하는 사장님이 아주 부지런하고 멋있는 사람이시다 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계동피자 사장님의 부지런하고 멋있는 모습을 최대한 많이 보여주려고 해서 그런 것에 특히 신경을 쓴 것 같습니다.
네, 시 소개 감사합니다. 혹시 모둠의 대표 시인이 되신 기분은 어떠신가요?
모둠의 대표 시인이 되어서 너무 깜짝 놀랐어요. 대표 시인이 되는 것을 예상하지 못했어요.
네, 시의 제목은 왜 피자가게 사장님으로 정하신 이유를 여쭤봐도 될까요?
네, 계동피자 사장님에 대한 시이기 때문에 그 제목이 잘 어울릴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렇군요. 시 중에 가장 좋아하는 표현은 어떤 것인가요?
시 중에 용암 근처 요리하는 듯 표현을 가장 좋아해요. 사장님이 피자를 구우면서 등이 계속 뜨거운 것을 잘 표현했다고 생각하기 때문이에요.
그렇군요. 그럼 가장 잘했다고 생각하는 부분은 어디인가요?
네, 시를 운율 있게 하는 것을 가장 잘했다고 생각해요.
시에서 유독 신경 쓰신 부분이 어디인지 여쭤봐도 될까요?
네, 시를 사장님을 반복적으로 써서 리듬감을 형성하는 것에 특히 신경 썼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시에서 리듬 있는 부분이 제일 좋은 것 같네요. 혹시 시에 있는 쉼표의 의미는 뭔지 여쭤봐도 될까요?
쉼표의 의미가 없는데 시를 리듬 있게 하기 위해 시에 쉼표를 많이 붙였어요. 네.
네, 이 시를 쓸 때 어려웠던 점은 무엇인가요?
주제를 선택하는 것이 좀 오래 걸려서 가장 어려웠던 점인 것 같아요.
네, 마지막 질문입니다. 시를 쓰고 난 다음 피자 가게에 대한 생각은 어떠신가요?
네, 계동피자는 그냥 평범한 피자 가게가 아니고 북촌마을의 staple인 생각이 들었어요.
네, 마지막 질문 잘 들었습니다. 이상으로 시인과 대화하러 갑니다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